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다들 준비를, 지금 보시는 거는 GT팀들 차를 준비하고 있고요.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또 다른 메카닉을 찾아서 여기를 이제 찾아와야 되는데, 오! 이거 뭐야?
예.
아유, 또 민간이가 또 얻어 걸렸네. 의수네 자동차.
예.
너 봤어?
<laughs> 예?
봤어?
뭐요?
구독했어?
아니, 형님 몇백 명 있을 때 구독했어요.
<laughs> 아, 진짜?
저 구독을 얼마나 빨리 했는데. 뭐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잘 갖춰놓고 해요.
나 하잖아.
저는 형님 집에서 유튜브 이렇게
알아, 알아. 나 니거 보잖아.
주세요. 배그 게임 왜 하는 걸까요? 방음 부스 안에서 혼자 게임하면서 보는데 두 명이나 이렇게 따라다니고 이거 too much야.
<laughs>
야, 형 밑바닥부터 시작해야지. 지금부터 이렇게 갖춰놓고 시작하면 나중에 적응 못한다.
나는 이게 밑바닥이야.
아, 그래? 야, 너 CJ에서 밀어주나 본데?
야, 괜찮지? 야, CJ를 밀어주는 우리 안 PD가 밀어주는 거지.
문수형? 아, 그래?
<laughs> 너 이따 또 봐.
일단은.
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예선, M클래스 예선 본다고. 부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메카닉 한 명 잡아갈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래, 여기서 하자, 여기서. 잘 나오겠지. 너 잘생겼으니까.
아유, 감독님.
자, 지금 저는 서한 퍼플 모터스포트의 안도영 메카닉을 찾아왔습니다. 어쩌다, 그렇군요.
저는 인사 안 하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우리, 인사.
서한퍼플모터스포트 안도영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유, 잘생겼죠, 여러분.
아유, 아닙니다.
아, 잘생겼어요. 어쩌다가 레이싱 메카닉이 된 거야?
어렸을 때 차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3살 때부터
3살, 4살 때 카레이서를 알았다고? 아, 참, 아, 얘랑 나랑 나이 차이를.
좀 많이 나요.
아, 미안하다.
<laughs> 레이싱 만화가 나왔어요. 영광의 레이서라고.
영광의 레이서.
예. 그때부터 그 꿈이 쭉 이어져 온 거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장래희망이 다 카레이서였어요.
아, 카레이서였구나.
그때는 레이서가 미케닉이고 이런 개념이 없었을 때라 만화에서 보면은 드라이버를 하다가 미케닉도 했고 미케닉을 하다가 드라이버 하는 다 그런 만화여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아, 만화를 보고 꿈을 키운 특이한 케이스. 지금 도영이가 몇 살이지?
저 올해 30입니다.
그러면 몇 살 때 입문한 거야?
21살? 예, 21살.
아, 그러면 그렇게 막 생각을 하다가 따로 뭐 준비하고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예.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했어요. 그 당시 때는 인터넷도 없었던 시절이라 접하고 찾기가 더군다나 시골에서는 전라도 쪽에서는 너무나 찾기가 되게 어려웠었는데 방송을 보는데 우연히 이제 박정룡 감독님이 인터뷰를 하시더라고요. 밑에 자막으로 아주 자동차대학 교수라고 딱 지나가더라고요. 저 학교 가면은 저분을 만날 수 있겠구나. 저분을 만나면 나도 레이스를 할 수 있겠구나. 해서 무작정 학교를 가게 됐죠.
내가 얘를 계약을 해줬거든. 처음에는 알바로 왔다가 우리 팀 이제 정식 메카닉으로, 이 친구 뭐 잘생겼고 일도 열심히 하고 우리 팀에 2010년도부터 아르바이트로 하다가 그 다음에 바로 정직원이 된 거지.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일반 분들을 위해서 레이싱 메카닉만이 가지고 있는 네가 바라보는 매력. 네.
희열을 느낄 때는 우승을 못하더라도 그 경기 내에서 무언가를 내가 얻어낸 게 있거나 찾은 게 있으면은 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
레이싱 메카닉을 꿈꾸는 친구들한테 네가 이제 해줄 수 있는 이야기.
예. 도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냥 나이 제한 없고 경력 제한 없고 자격증 뭐 다 없고 그냥 사지멀쩡하고 하고 싶은 의지만 있다면은 누구든지 다 할 수 있어요.
와, 다 필요 없고. 아, 의지. 의지와 열정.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면 돼요. 그럼, 그렇지.
인원이 워낙 없기 때문에 <laughs> 잡을 수밖에 없어요.
메카닉이 항상 궁해요. 저희들은. 메카닉이 없어서 난리거든요. 서한퍼플 모터스포츠의 안도영 레이싱 메카닉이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인제 ERC 레이싱 팀이라고 있는데, 이 팀에 여성 메카닉이 있다고 해서 내가 지금 무작정 찾아가랍니다. 저도 이제 처음 보는 데라. 아, 실례합니다. 저기 여성분 메카닉 하시는 분 경기 관람하고 있는데 불렀어. 아, 안녕하세요. 네, 저 제일제당 김의수라고 합니다.
아, 네네네.
네. 아, 저 이거 뭐 뭔지 아세요 혹시?
아니요, 몰라요.
아, 몰라요? 아, 이거는 제가 이렇게 유튜브 채널이에요. 예, 의수네 자동차라고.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 막 찾아왔어요. 자, 이쪽으로 조금만 서주시고.
네. 당황스럽네요. 네.
네, 좀 당황스럽죠? 제가 원래 또 그런 컨셉이라.
아, 네네.
저 의수네 자동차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처음 들어보시고 본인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모델 겸 미캐닉 지우입니다. 네.
모델? 아, 레이싱 모델?
네.
아니, 어떻게 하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어쩌다 레이싱 메카닉?
행사 갔다가 이제 또 감독님 뵙고 감독님이 한번 해볼래?
네. 네.
네. 네, <laughs> 해보고 싶어요.
잠깐만, 김정수 감독님이 만났는데 모델을 해볼래도 아니고 메카닉 한번 해볼래라고 얘기했다고요?
이렇게 있는데, 네.
뭐 이상한 사람 아니야? 보통 우리 팀의 모델 하실래요? 이게 정상인데.
아, 여기 그런 것도 있는데, 미캐닉 이제 제가 한번 배워보고도 싶었거든요.
네. 메카닉을요? 레이싱 메카닉을.
네네네.
완전히 의외다.
레이싱 모델을 하면서 이렇게 또 드라이버분하고 또 이런 소통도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지만 한번 알고 싶었어요. 그래야 조금 더 서포터를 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엄청 힘들 텐데.
진짜 여자가 하기에는 사실 힘이 좀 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쵸.
사실 저는 타이어만 담당하거든요.
네네. 아니, 그 제일 무거운 거 주위에서 뭐라고 안 해요? 뭐라고 해요?
진짜 미캐닉 맞냐? 그냥 뭐 퍼포먼스 하러 오는 거 아니냐?
그쵸.
뭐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듣거든요. 근데 퍼포먼스가 아니라 정말 <laughs> 아침부터 나와서 3일 동안 내내 같이 움직이고 일하고.
네. 아, 지후 씨가 생각하는 카레이싱 메카닉의 매력.
네. 예전에 모델을 할 때는 드라이버 분의 왜 그 컨디션이나 이런 것만, 네네, 그것만 이렇게 조금 메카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차에 대한 <laughs> 컨디션도 <laughs> 아니, 아니요.
그죠. 뭐 케어를 해주고, 네. 그죠. 사람은 모르겠고, <laughs> 일단 차가 제일 중요해.
선수분도 중요한데 이제 차의 컨디셔닝도 중요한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아, 실제로 메카닉을 해보니까 뭐 힘들었던 거나 아니면 내가 괜히 했다, 막 이런, 아니면 또 엄청 좋았을 때 이런데.
그러니까 힘들긴 해요, 사실. 이렇게 타이어도 이렇게 찌러 가고 힘들긴 한데 성적이 조금이라도 괜찮으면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렇죠. 자, 지금까지 인제 레이싱팀 지후 레이싱 메카닉을 만나봤습니다. 안녕.
실례합니다. 지금 저는 금호타이어 ecsta 레이싱팀의 영학이는, 나 영학이 좀 찾아야 돼. 금호타이어니까 괜찮네, 괜찮네.
아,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ecsta 레이싱팀의 팀장을 맡고 있는 신영학이라고 합니다.
지금 경력이 네가 몇 년 차지 지금?
18년 됐죠.
아, 이런 씨발 진짜 오래됐다. 어쩌다 레이스 메카닉?
차를 좋아해서 뭐 자동차 관련된 일을 좀 하다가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아가지고 관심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됐죠. 제가 자동차 관련된 공부할 때 친구가 오프로드 선수였어요. 그 친구를 따라서 garage에 갔는데 신세계더라고요. 한 2년 동안 돈도 한 푼도 못 받으면서
시작을 해서 이제 지금까지 지금 메카닉을 계속 하고 있다.
계속하고 있죠. 예.
초봉이 한 어느 정도 될까요? 거의 원래 비슷하잖아.
중소기업 정도의 초봉하고 저는 맞먹다고 봅니다. 대기업에서는 조금 안 되고요.
그렇죠. 대기업은 따라갈 수가 없는 거고, 일단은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계속 그 협상을 하잖아요. 연봉에 대해서 성적이 정말 좋으면 뭐 한 10%에서 뭐 20% 가까이도 배팅을 하니까요.
올라간다는 거지. 어허. <clears throat> 아, 맞아. 와, 맞아, 맞아. 아, 또 머리 아파지기 시작하네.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laughs> 레이싱 메카닉이 되려 그러면 자동차 공학과나 무슨 대학을 꼭 나와야 돼?
<laughs> 이왕이면 자동차 관련된 거를 전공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도 그런 사람들보다 더 월등한 사람들이 많거든요, 사실.
학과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메카닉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아. 루트를 모르는 사람이 대부분이란 말이지. 어떻게 레이싱 메카닉을 접근을 하는 게 좀 좋은 방법이 될지.
일단 어느 팀이든 상관이 없어요. 일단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경기장에 한두 번 더 오고 그러다 보면 꿈이 생겨요. 아, 나는 정말 저 좋은 팀에서 메카닉이라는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제 프로팀이나 그런 쪽에 문을 두드려서 뭐 가는 방법이 가장 제가 봐서는 좋지 않을까.
그쵸. 내가 하고 싶어 이러면 찾아오세요, 무조건 경기장에. 신영학 팀장이나 뭐 장준수 팀장 찾기 어려우면 의수나전 제일제당 팀 와요.
예, 예.
저 찾아와서 저 그때 감독님이 연결해 주신다면서요? 땡깡 그러면 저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해야죠. 제가 약속 드릴게요.
메카닉의 매력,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 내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이 계속 도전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것, 엄청난 변수와 엄청난 일들이 많기 때문에 뭐 퍼펙트하게 준비되어 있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일이 생겨가지고, 예, 그렇죠.
뭐 사고가 났다던가 뭔가 그런 게 매력이 있다.
예. 그렇죠. 그게 매력이에요.
아, 오케이. 아, 자, 지금까지 바쁜 시간을 내준 ecsta 레이싱팀의 신영학 팀장님 고맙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 대표하는 메카닉을 만나봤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저희들 가깝죠. 특히나 메카닉은 얼마든지 마음만 먹고 의지만 있으면 저희들은 여러분들을 받아들이고 손을 내밀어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어요. 아무렇게나 다가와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의수네 자동차였는데요. 대한민국의 모터스포츠가 활성화되고 대한민국에서 만든 레이스가 세계적인 레이스가 되는 그날까지 의수네 자동차는 쭉 달릴 건데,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많이 봐주시고 또 이거를 여러분들이 영상을 많이 퍼뜨려 주세요. 우리는 다 같이 힘을 모아야 돼요. 그리고 모아주셔야 또 더 좋은 컨텐츠나 더 좋은 스포츠로 여러분들도 즐길 수 있고, 또 다른 스포츠가 생겨서 더 여러분들 흥미진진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고, 의수네 자동차 많이 많이 좀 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의수네 자동차 김의수였습니다.